교회가, 교회에서는 항상 어, 교인들을 향한 기도를 놓고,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어, 특별히 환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데 어, 우리 교회는 그래도 젊은 교회입니다. 이 미국 교회는 전통이 오래되다 보니까 어, 그 연로하신 분들이 많아서 하루에도 어, 일주일에도 몇십 명의 그 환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하모니교회 교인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셔서 감사하고, 또 혹 우리들 주변에 있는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유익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교인들 중에 어, 동시에 두 명의 성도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됐고, 또 그 병을 위해서 어, 교회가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 분은 병이 완쾌가 되었고 완치가 되었고, 또 한 분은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낫지 못해서 돌아가는 죽는 일들이 종종 교회에서 일어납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그 병이 나았던 사람은 어, 그 사람을 향한 기도가 더 뜨거웠고 더 간절, 간절했기 때문에 나았고, 또 어, 완치하지 못하고 또 천국에 가신 분은 그 기도가 덜 뜨거웠든지 덜 간절했든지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응답받지 못했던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도대체 기도 응답의 그 이유가, 원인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한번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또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도 같은 상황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야고보가 있었는데 야고보는 죽었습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다가 살아난 이야기가 오늘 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면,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라고 말하고 있죠. 성경에는 이 헤롯이라고 하는 이름이 일곱 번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뭐 또 잊어버리시겠지만 도표를 한번 보시면서 참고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헤롯 대왕이 있습니다. 이 헤롯 대왕은 누구냐면 예수님이 태어났을 당시에 두 살 미만의 모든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했던 왕이 헤롯 대왕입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일곱 명의 아들 중에 세 명에게 그 어, 나라를 쪼개어서 나누어 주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아켈라오라고 하는, 이 아켈라오는 유다 지역, 유대 지역을 어, 다스렸고, 헤롯 안디바는 이 갈릴리 동쪽에 있는 요단강 동, 동쪽과 갈릴리 지역에 있는 어, 지역을 다스렸고, 헤롯 빌립이라고 하는 어, 왕은 그 위쪽 북쪽에 있는 어, 지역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이 세, 어, 세 아들 외에 헤롯 대왕의 다른 아들이, 아들이었던 아리스토불루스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에게서 난 어, 그, 그러니까 헤롯 대왕의 손자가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헤롯 아그립바 일 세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 미술하는 분들은 아그립바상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리는 게 있죠. 그런데 이 아그립바 일 세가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데, 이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유다 지역을 다스렸는데 유대인들의 환심을 얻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을 박해를 하면 유대인들에게 환영을 받고 정치적인 입지를 다지기 위해서 그런 일을 했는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는 잡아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옥에 가두었지만 밤에 옥문이 열리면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어떤 가르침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옥문이 열릴 때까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 대부분일 것입니다. 아, 모든 성도들이 기도했더니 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것을 기도의 문제로 해석을 하게 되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야고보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라고 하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또 하나는 베드로는 기도를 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기도를 했는데 베드로 당사자는 자신의 탈출을 위해서 기도한 흔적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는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두 군인들 틈에서 쇠사슬에 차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잠을 잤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얼마나 곤하게 잤느냐면 천사가 이렇게 베드로의 옆구리를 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막 흔들어서 막 이렇게 깨우는 거죠. 예민해서 잠 못 자는 분들은 아마 이 이야기가 베드로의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어, 누가 싹 지나가는 소리만 들려도 어, 이렇게 벌떡 일어나는 그런 예민한 분들이 어, 있을 터인데, 그 불편한 옥에서 또 이 쇠사슬에 매여서 잠을 잔다. 더더군다나 내일이면 끌려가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깊은 잠을 잘 수 있을까라고 하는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옆구리를 찔러서 깨워야 할 정도로, 그리고 천사가 이렇게 세웠어요. 그리고 어, 쇠사슬이 벗겨지고, 그리고 허리띠를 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신을 신으라고 할, 신을 신으라고 할 때에도 이 베드로는 이게 꿈인지 환상인지 분별을 못했다고 말합니다. 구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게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는지 뭐 천사가 나타났는지 전혀 몰랐다가 옥문이 열리고 길거리에 나갔을 때에 찬바람을 좀 쐈겠죠. 그제서야 정신이 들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보면 베드로는 이 상황에 대해서 뭐 속으로 마음속으로는 기도했을는지는 모르지만 그 밤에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기도했지만 이 베드로는 태평스럽게 잠들었다고 하는 것을 볼 때에 기도했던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메시지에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그런 일은 없겠지만 내가 야고보가 한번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야고보가 되어서 어, 왕 앞에 끌려가 목숨을 잃는 순교를 하는 장면에 서 있는 야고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또 베드로처럼 지금 예수 믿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 있다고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런 상황에서 어떤 태도를 취할 수 있을까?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교회에서, 뭐 그때는 극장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면서 순회하면서 기독교 영화를 틀어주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감동 깊게 보았던 영화 중에 하나가 주기철 목사님의 일대기를 그린 저 높은 곳을 향하여라는 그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일, 일, 일본의 그 신사참배 강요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을 버리고 어, 일본 천황에게 절을 하라고 하는, 그러면 살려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협박에도 불구하고 어, 옥살이를 했지요. 그리고 결국에는 어, 마지막에 그 감옥을 나갈 때에 십자가 모양의 그, 그 어, 형태에다가 못을, 대못을, 이만한 못을 이렇게 거꾸로 박아서 그 못 위로 걸어가라고 했던 어, 그 장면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안 믿으면 이 어, 살려주고 믿으면 이 못 위를 걸어가라고 한다면 우리는 과연 그 상황에서 어떻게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그때 당시에 저는 어린 마음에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한 열 살 미만, 아홉 살, 여덟 살 뭐 이럴 때였는데 나도 주기철 목사님처럼 순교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간절히 뜨겁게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하라고 하면 어, 많이 주저하겠지만 아무튼 그때 당시에는 참 뜨거웠습니다. 또 한국 교회사를 보면 한국 전쟁 시기에 공산당원들이 와서 어, 예수 믿으면 죽인다, 예수 안 믿는다는 증거로 성경책을 밟고 지나가라는 그 협박 앞에 많은 사람들이 그 성경책을 밟고 자신의 목숨을 건진 사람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고백하다가 목숨을 잃었던 분들의 이야기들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평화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우리에게 신앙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자유가 제한될 때에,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손가락질을 받으며 불이익을 당할 때 나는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가 미리 한번 해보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평화시대를 살아가는 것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저는 뭐 정말 이 평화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오래전에 예수를 믿으시, 믿으셨던 분들은 동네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쫓겨나고 어, 박해를 받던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직도 선교 지역에서는 신자라는 이유로 배척을 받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일을 안 줍니다. 아주 하찮은 일, 그런 일들만 준다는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과거에 우리, 우리 어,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가 경제 붐이 일어났을 때 회사에서는 뭐 주일이건 평일이건 회사가 급하면 급해서 부를 때에 빨리 올 수 있는, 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으면 주일날 교회 간다고 그럴 것이 뻔하기 때문에 직장을 얻는 것이 힘들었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요즘도 백화점에 입점을 하려고 하면 주일날 문을 열어야 된다는 조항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문을 열지 않으면 벌금을 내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은 평화시대를 살아가지만 앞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과연 이 베드로와 야고보처럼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라는 그런 담대함이 나에게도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헤롯에게 순교를 당했던 야고보는 동생 요한과 함께 어부였습니다. 고기 잡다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 야고보의 성격이 얼마나 급했는지, 성격이 급했던 사람이 불같이 내는 사람인데 어, 별명이 보아너게였습니다. 보아너게, 어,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를 벼락처럼 이렇게 어, 내는 것을 보고 어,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었는데, 한 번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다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영접하지 않는, 환영하지 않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 그랬을 때에 이 어, 야고보가 예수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다 태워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할 정도로 다혈질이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셨, 들어가셨을 때에, 이제 정권을 잡으셨을 때에 자신의 두 아들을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좀 세워달라고 했던 그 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 그 야고보가 제자들 중에 제일 먼저 순교를 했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믿음을 부인하고 배교하면 살아날 수도 있었겠지만 야고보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알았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배교하지 않고 순교하는 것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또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조금만 걱정거리가 있어도 잠을 잘 자지 못합니다. 밤새 고민하고 걱정하죠. 누가 나에게 싫은 소리 하거나 내가 사업에 망해서 또 빚을 지게 되거나 이런 어떤 이야기를 들어도 우리가 마음에 큰 어려움을, 상처를 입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최고의 다이어트는 근심이라고 하지요. 걱정이 너무 깊으면 성경에도 보면 뼈가 마르다, 마른, 마를 정도로 근심하게 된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일 헤롯이 자신을 잡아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깊게 잠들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모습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죽음을 초월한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베드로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상황 가운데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고 하는 메시지를 그의 편지에서 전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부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하고 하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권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죽음 앞에서도 태연하게 잠을 잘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뜨거웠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다. 특별히 내가 이 땅에 태어나고 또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달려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었고 우리 신자들의 신앙 고백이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이런 믿음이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순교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할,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막상 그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예수 믿는데 이렇게 극단적으로 믿어야 되냐? 사람의 생명이 먼저지 그 믿음이 뭐라고? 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늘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요구하세요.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하나님이냐 바알이냐라고 하는 문제를 놓고 우리에게 늘 결단하고 한 곳에 하나님 편에 바로 서기를 권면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이유가, 배타적이다라고 하는 이유가 왜 너희들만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손가락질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공포심을 유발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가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당연히 겁이 날 것이고 또 두려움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겁쟁이였던 베드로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아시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몇 번 부인했습니까? 세 번이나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 나는 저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죽음이 두려웠던 거예요. 예수 믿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유 때문에 자신도 옥에 갇히고 죽을까 봐 두려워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요한 말고는 다 도망을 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현장에 아무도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겁쟁이였던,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 두려움을 가졌던 제자들이 담대해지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오순절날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신 뒤에 그들에게 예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능력, 권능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 권능이라고 하는 것이 뭐 기적을 일으키는 이런, 이런 권능이 아니에요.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능력이 그들에게 생겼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이 임해서 그 마음속에 능력이 생기는데 그 능력은 어떤 능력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일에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고 드리는 것이 성령 충만함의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오순절날 예수 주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을 경험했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을 기꺼이 따라갔으며 모두가 다 순교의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강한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왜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체험하기 원하는 기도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성령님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그 간증을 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유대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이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성령을 충만한, 성령 충만을 경험한 베드로가 한 일이 뭡니까? 그 다음에 뭐 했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 나아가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예수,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것의 증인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죠. 그러므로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가 아닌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첫 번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으로 사느냐 아니냐를 통해서 내 마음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체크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에게 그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내가 예수님이 죽었다 다시 부활하신 것을 분명히 목격했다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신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했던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만큼의 믿음이 저들에게 생긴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이런 하나님 절대 주권의 신앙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야 되지요. 맑은 정신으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하지만 내 마음속에 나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확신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처럼 죽음을 앞두고 잠을 쿨쿨 잘 만큼의 담대함은 아닐지 모르지만 그래도 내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하모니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신앙생활 할 때에 여전히 두려운 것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의 증인이 되는데 앞장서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기 위해서 말도 아끼고 행동도 조심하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증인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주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시간을 쓰고 물질을 쓰는 것, 이것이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에 주님, 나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내가 제자의 삶, 예수 그리스도 증인의 삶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이런 기도가 매일매일마다 주님께 드려지고 그런 담대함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고 나는 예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일에 부끄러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주 품에 나를 품어 주시옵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